대표님, 댓글에 그 임신 이십 주가 되면 그 면제되는 시- 신랑 서류가 면제되는 조항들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다시 좀 해주세요.
자, 정확하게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. 비자 접수할 시점에 임신 이십 주가 넘는 진단서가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바뀐 게 있습니다. 과거에는 그냥 신부들 산부인과에서 아무 찍었던 초음파 사진에 몇 주 이게 됐어요. 근데 이번부터 바뀐 거는 영사관 지정병원, 지정 산부인과에서 진단서를 반드시 끊어야 돼요.
아,
지정 산부인과에서 진단서를 끊어갖고 저, 저 베트남은 초음파 사진이 딱 나오고 그 밑에 보면 몇 주가 되고 이렇게 딱 나와요. 한국처럼 뭐 의사가 진단서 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, 예, 초음파, 초음파 사진에 같이 나와요.
사진까지 첨부해서
그래서 그걸 이제 첨부하는데 정확히 면제되는 게 뭐냐 하면요. 일단 신랑분, 우리 출입국 교육을 받거든요. 교육 면제고, 그 다음에 신랑들 건강검진, 뭐 범죄 경력에 대한 걸 면제가 받아요. 그래서 여기서 범죄 경력이 있는 분, 왜 비자가 안 나오는 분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러면 임신 이십 주가 지나면은 면제를 받습니다. 전에는 가끔 가다 이제 가정폭력 이런 거는 저 아기를 출산해야 됐었는데, 그 다음에 뭐냐면은 신부들 한국어 교육을 면제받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신부들, 아, 신랑분들 소득, 소득 증빙을 면제를 받고, 그 다음에 받는 게 뭐냐면은 왜 앞에 비자를 한번 신청했다가 불허가 되면은 육 개월 지나서 다시 신청할 수 있잖아요. 요 육 개월 유, 후 접수할 수 있는 요 기간도 면제를 받습니다.
혜택이 많네요.
네, 요렇게 혜택을 받는데 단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. 뭐냐? 여기서 면제를 받았던 사람은 반드시 신부가 한국을 입국을 하잖아요. 입국을 해서 나중에 아기를 출산하잖아요. 아기 유전자 검사 신랑 아기라는 걸 검사를 받아서 한국 출입국에 제출해야 됩니다.
아,
근데 면제를 안 받은 사람들은 내가 임신을 하더라도 면제를 굳이 받을 필요 없다 하면은 그대로 서류를 다 넣는 게 좋고, 어? 내가 면제 신청을 안 하면은. 근데 면제 신청을 만약에 했다. 그 요즘은 면제 신청을 하면은 거기에 밑에 이제 서약서를 쓰는 게 있어요. 거기에 보면은 반드시 한국에 입국하여 친자 확인 서류를 출입국에 제출하여야 한다. 요 조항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없던 부분이 들어간 게 지정병원, 그 다음에 친자 확인서를 나중에 해야 된다.
근데 사실상 이게 해야 되는지 할 수 있다는지 그건 정확히 아직까지 모르죠. 왜냐면 이제 생겨서 나중에 그 뭐 출입국에서 뭐 통보가 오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비자를 줄 때 이거는 친자 확인 대상자라고 입력을 시켜주는 건지. 예?
아, 이번에 바뀐 거예요.
예. 그래서 이제 요, 요 부분은 하고 정확히 이십 주 넘으면은 다 면제는 되는 건 사실이에요, 이제는. 예. 그리고 이제
또 바뀐 게 있다면서요.
음, 바뀐 게 아니고 이제 그 일반 신랑분들이 이 베트남은 이제 하노이 쪽과 호치민 쪽이 있잖아요. 하노이 쪽하고 호치민 쪽하고 이 비자 발급 기간이 다 다릅니다. 하노이 쪽이 조금 빨라요.
그건 대사관이에요?
한 일주일 정도, 일주일씩 일주일씩 장모, 장인 장모 초청하는 것도 그렇고 신부들 비자도 그렇고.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신부들 비자가 지금 칠 주 만에 나오거든요. 근데 뭐 원래 육 주 아닙니까? 이러더라고. 아, 그건 하노이 대사관은 육 주입니다. 호치민 쪽은 칠 주고, 장인 장모도 하노이 쪽은 팔 주고 호치민은 구 주고. 그러니까 단기 초청 말고요. 장인 장모 삼 년 있는 비자. 그래서 이런 비자 기간이 하노이 쪽과 호치민 쪽은 달라요. 근데 왜 그러냐? 암만케도 이런 비자가 호치민 쪽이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북쪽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결혼한 숫자도 지금 북쪽은 자꾸 자꾸 줄어들고 남쪽은 이렇게 자꾸 늘어나는 거다 보니까, 그래서 이제 암만케도 대사관이 비자 숫자가 많다 보니까 호치민 쪽이 좀 시간이 더 걸리고 하노이 쪽은 조금 짧게 걸린다. 이 부분 하여튼 북쪽 남쪽 그리고 중간에 이제 다낭, 음? 이렇게 세 군데가 있잖아요. 그게 대사관마다 조금씩 다르다 하는 거. 어, 다낭 같은 경우는 지금 뭐냐면은 한국 먼저 혼인신고를 한 사람 있잖아요. 한국 먼저 혼인신고를 베트남 혼인신 증명서까지 가져오라고 해요. 이 하노이나 호치민은 그런 게 없어요. 이게 이런 게 이제 뭐냐면 영사관, 대사관 개별적인 그쪽 지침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전체적인 테두리에서 부분 부분은 좀 일부 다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.
영사, 영사 대장이네요, 한마디로.
그렇죠. 영사 내부적인 지침은 자기 자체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어떤 우리가 판사가 판결하듯이 영사도 비자를 주고 안 주고는 영사 고유 권한이니까 그것을 추가 반드시 그 밑에 이제 이렇게 법무부에서 나와 있는 그 그거에 보면은 밑에 저게 있어요.
당관에서 필요시 추가 서류를 요청할 수 있다. 요렇게 그 문구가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왜 이건 하노이는 뭐 필요 없는데 이쪽은 달락하느냐 이렇게 막 따지는 분이 있었거든요, 신랑분들. 그거는 그 관청에서 요구를 하면은 해줘야 된다고 밑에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북쪽과 남쪽 비자 기간도 다르고 어떤 대사관에서 어떤 그렇게 서류도 일부 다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
물리적으로도 멀잖아요. 하노이하고 호치민은.
비행기 타고 두 시간인데요. 비행기 타고 두 시간 같으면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? 일본에서 사실 동경까지 가도 한 시간 반만 하면 가는데, 네? 중국 쪽 넘어가는 거리인데. <laughs>
너무나도 다르고
사실 남쪽 북쪽은 많이 차이 나죠. 북쪽 사람들은 남쪽 사람 싫어하고 남쪽 사람은 북쪽 사람 싫어하듯이 서로 이런 것도 있고, 심지어 북쪽 사람 남쪽 사람 두 사람 앉혀놓고 대화해보면 대화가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잖아요.
사투리 때문에.
그러니까 단어가 많이 달라요 보면은. 그래서 우리 저 구글 번역기라든지 이런 번역기, 세계적으로서는 번역기는 항상 북쪽 언어 기준으로 하거든요.
북쪽이 표준어니까.
예, 그러다 보니까 남쪽하고는 좀 많이 차이 난다는 거, 그런 것도 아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, 그리고 이제 원래 이렇게 한 가지 그 한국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이 나라에 대사관이 있고 영사관이 있잖아요. 그럼 영사관은 대사관의 산하기관입니다. 근데 총영사관이 있어요. 총영사관은 대사관하고 동격이에요. 그러니까 하노이 대사관의 호치민 총영사관이 하노이 대사관 소속이라고 생각하는 아니에요, 소속은. 왜냐하면 대사관은 어느 국가도 한 개밖에 못 만드니까 다낭은 영사관입니다. 영사관은 하노이 대사관 관할이에요. 소속이에요. 그래서 호치민과 하노이는 완전 별개 기관이다. 영사관하고 총영사관하고 대사관하고 그걸 아시면 돼요.